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Grammar 텐 기본 교재에서 어, 유닛 오를 공부할 차례입니다. 일반 동사의 과거형을 오늘 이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아, 드디어 이제 일반 동사의 과거까지 진도를 나오게 됐습니다. 저희 이제 어, 복습을 하기 위해서 동사에 대해서 먼저 한번 기억을 해볼게요. 동사 하면은 뭐뭐가 있었죠? 영어에서는 두 가지 동사가 있었다. 하나는 비동사, 하나는 일반 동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고요. 비동사랑 일반 동사에서 하나씩 볼까요? 비동사는 우리가 이 바로 이 전과에서 배웠죠. am, are, is, 뭐뭐이다, 어찌어찌 하다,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세 가지 뜻으로 쓰이는 게 비동사였고요. 그리고 음, 어, 네. 그 외에 모, 모든 나머지 다 먹다, 놀다, 춤추다, 어, 뭐 등등등등 이런 다 다른 나머지 모든 다가 일반 동사였어요. 그리고 어, 종류도 엄청 많았죠. 뭐 study, 어, 뭐 want, 어, 뭐가 있을까요? sleep, play 등등등. 네. 어, 특징이 있었어요. 비동사는 힘이 세서 우리가 부정문이나 의문문을 만들 때 그냥 뭐 am, 어, 뭐지, 뒤에다가 not을 붙인다든지 자기가 앞으로 나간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비동사였고 일반 동사는 네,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였었죠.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음, 네, 뒷과에서 함께 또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일반 동사가 뭔지 기억을 했으니까 일반 동사의 과거형을 한번 볼게요. 무엇을 했다. 예를 들면 논다 말고 놀았다. 간, 간다 말고 갔었다. 아니면 갔다. 아니면은 어, 여기 나온 거는 exercise. 운동하다 말고 exercised. 운동을 했다. 이렇게. 일반 동사를 사용해서 과거의 일을 나타낼 때는 일반 동사의 과거형을 써요. 얘를 모양을 바꾼다는 얘기네요. 그죠? 일반 동사의 과거형은 주어의 인칭이나 수에 상관없이 형태가 같아요. 이 말은 왜 나왔을까요? 우리가 음, 현재형일 때는 아, 주어가 앞에 나오는 말, 주인공 단어가 he, she, it나 아니면은 뭐 사람 이름이라든지 삼 인칭 단수인 경우, 나도 너도 아닌 다른 한 명이나 한 가지인 경우는 어, 우리가 뒤에 나오는 말에다가 s나 es를 붙이면서 형태의 변화가 있었죠. 이것은 현재형에서는 그렇게 했었는데 과거형일 때는 절대로 그런 변화가 없어요. 그냥 똑같아요. I exercised 일 인칭 단수이든지 she exercised 삼 인칭 단수이든지 똑같이 뒤에다가 d를 붙이든지 ed를 붙이는 이런 과거 형태로 어, 모양이 바뀌고요. s는 전혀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과거는 좀 더 문제 풀 때 쉬운 부분이 있어요. <laughs> 네, 이제 규칙 변화하고 불규칙 변화가 있는데요. 먼저 규칙 변화들을 볼게요. 일반 동사 과거형을 만들 때는 주로 이런 규칙을 따라요. 대부분의 동사들은 우리가 동사 뒤에다가 ed를 붙이면 돼요. 그래서 play, 놀다 뒤에는 played, talk, 말하다 뒤에는 talked.
어, 발음을 보세요. Want 뒤에는 wanted, help 뒤에는 helped. 어, 제가 지금요. 얘는 ed, ed, wanted, played 했는데요. 여기 뒤에는 발음이 talked, helped 이렇게 발음을 했네요. 그죠? 발음에서요. 어, 요거는 지금 하는 게 맞나? 크, 트, 프, 흐 이런 발음으로 끝날 때 크, 트, 프, 흐 무성음이라고 하죠. 이런 발음으로 끝날 때 ed가 나오면 이때는 얘를 발음을 트 발음으로 해요. 그래서 ed 발음으로 하시면 안 되고 talked, talked 아니에요. talked, helped 이렇게 발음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 아무튼 대부분의 동사들은요, ed를 붙여요. 근데 어, 자음이면서 맨 끝에 e가 딱 붙어 있는 경우, 그럴 때는 e로 끝날 때는 우리가 d만 붙이면 된다는 거예요. Like, 이 앞에가 자음이죠. K라는 자음이에요. Liked, liked, liked 하시면 안 돼요. e는 발음을 강조하지 않아요. 일단 거의 드예요. Dance, danced, danced. Move, moved, moved. Arrive, arrived, arrived. 이렇게 다 드 발음으로 끝났네요. 그죠? 다 e로 끝났기 때문에 e를 또 굳이 붙이지 않고 우리가 d만 붙였어요. 자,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 앞에가 y 앞에가 어, 자음이, 자음인 경우요. 어, 볼게요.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여요. 자, 예를 들면 cry 같은 경우요. Y 앞에가 자음이죠. 네, 우리가 모음인 경우는 그냥 ed를 붙이면 되는데 자음인 경우는 y를 I로 고친 다음에 ed를 붙여요. 그 다음에 dry도 I, y를 I로 고치고 ed, dried, try, tried, study, studied. 자, 이거 제가 예전에 S 붙이기 할 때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아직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음, 왜 자, Y 앞에가 모음일 때는 바꾸지 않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Play하고 뭐 dry를 예를 들어서 볼게요. Y 앞에가 지금은 자, 모음은 뭐뭐 있죠? 에, 에, 이, 아, 어 얘네들이 모음이에요. 얘는 모음이 왔어요. Y 앞에가 음, 모음이 있을 때는 얘네 두 개를 같이 세트로 봐줘요. 그래서 어, 영어는 Y가 중간에 들어가는 걸 싫어하지만 어, 저 지금 얘 모음이랑 같이 있어요. 얘네 둘이 세트예요. 저희 지금 세트예요. 아, 그러네. 너 그럼 가운데 있어도 돼. 해서 played 이렇게 붙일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보세요. dry 다음에 ed를 붙이면은 야, Y야, 너 중간에 있네. Y는 중간에 있을 수 없어. 너 모양 바꿔. 아, 네, 알겠어요. 얘는 지금 앞에 기댈 모음이 없어요. 그죠? 세트로 볼 모음이. 그래서, 그래서 y를 그냥 i로 고치고 dried 이렇게 바꾸시는 거예요. 네, 여기도 크트프로 발음 끝나는 게 당연히 없네요. 그죠? 네, 모음 한 개, 자음 한 개로 끝나는 동사. 네, 이런 경우는 끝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d를 붙여요. 네, 예를 들면은 음, 네, shop. 이게 무슨 말이, 모음 한 개, 자음 한 개가 무슨 말이지 싶으실 수도 있어서 한번 볼게요.
저는 애들한테 자모자를 보라고 해요. 자모자. 맨 끝에 뒤에 세 글자를 보는 거예요. 자, 자음이죠? 모음이죠? 자음이에요. 그죠? 자모자인 경우는 맨 끝에 걸 한 번 더 쓰고 ed를 붙인다. 이렇게. drop, 떨어뜨리다 라는 동사네요. 그죠? 자음, 모음, 자음. 자모자니까 여기도 한 번 더 쓰고 ed 이렇게 돼요. 어, 짧은 단어도 있어요. hug. 어, 얘는 세 단어밖에 없는데요. 네, 자모자면 그냥 한 번 더 쓰고 ed예요. 또 다른 거 하나 더 sit, 앉다. 이것도 어, 얘는 자 불규칙이네요. 죄송해요. 얘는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 <laughs> stop. 자, 자, 모, 자네요. 그래서 얘도 한 번 더 붙이고 ed. 자, 이런 경우는 조금 음, 보세요. 제가 발음해 볼게요. shop, shopped, drop, dropped, hug, hugged, stop, stopped. 어, 네. 프, 프, 프로 끝난, 아까 크, 트, 프, 흐로 끝나면 제가 발음이 뭐라고 된다고 했죠? 트 발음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얘도 shopped, dropped, uh, stopped 이렇게 stopped 하면서 트 발음으로 나야 돼요. 음, 네, 자모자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모음 한 개, 자음 한 개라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자를 굳이 앞에다 붙인 거는 모음이 두 개인 경우는 모모자가 되잖아요. 그죠? 모, 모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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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음. 그래서 모음이 한 개 있는 걸 확인하려면 앞에가 자음이어야 하니까 자모자를 확인하시면 한 개 더 쓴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규칙들만 있으면 참 얼마나 좋을까요? 영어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 불규칙 동사들이 있어요. 그죠? 자, 여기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열다섯 개가 나와 있는데요. 음, 얘 말고 사실 불규칙 동사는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가 이제 어 제가 학원에서 아이들 가르치면서 사용하고 있는 리스트를 같이 올려드릴게요. 파일을. 그거 보시면서 같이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do, did, do는 하다, did는 했다. 이렇게 모양이 완전히 바뀌어 버려요. do, d 이런 게 없어요. 아까 제가 sit 썼다가 아이고 이건 안 돼요 하면서 자모자 안 돼요 했죠. 왜냐면 얘는 sat 하면서 모양이 과거일 때 완전히 바뀌어 버리는 동사라서 그래요. Come, came, have는 had, tell, told, eat는 ate, run은 ran, give는 gave, meet, met, drive는 drove 운전했다. Go는 went. 자, 이거 want랑 헷갈리시는 분들 많아요. want는 한국말이랑 비슷하게 원하다입니다. 얘는 went 과거 갔다고요. See, saw, know, knew, make, made, buy, bought. 네, 요 오우지에이치티로 바뀌는 아이들 시리즈가 있어요. 음, 예를 들면 think, 같은 경우는요. 그리고 뭐 teach도 있어요. 자, 보세요. 얘가 되게 막, 어, 왜 이렇게 길어져요? 라고 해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사실 이 시리즈들의 힌- 특징이요. 이 앞에 나오는 자음 소리만 띌 거예요. th, 그 다음에 O U G H T만 붙이시면 돼요. Thought, think, thought. 그런데요, 그 단어에서 보시면은 A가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티에이치처럼 단어 어디에서든지 그런 경우는 O U G H T 말고 A U G H T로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Taught, 가르쳤다. 이렇게 thought, taught. 발음은 거의 똑같아요. ought, ought. 그래서 A가 들어가는지 유무를 보시고 U, O U G H T를 붙이든지 A U G H T를 붙이든지 요거를 뭐 상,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어 진짜 생각보다 안 어렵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규칙들이 은근히 숨어있는 단어였어요. 그래서 불규칙 동사 단어들은 다른 방도가 없습니다. 외우셔야 돼요. 꼭 외우셔서 되게 자연스러운 영어들을 문장을 말씀 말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제가 아이들한테 설명할 때 항상 꼭 하는 건데 우리 놀이터에서 말 타는 시소 있죠. 시소. 시소가 영어로 seesaw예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보였었는데 보인다 보인다 see 보였었는데 I saw, 이렇게 seesaw가 시소가 되는 그 이름이고요. 네, 현재형과 과거형의 형태가 같은 동사들, 아 이런 애들도 있어요. 네, cut, cut. 얘는 아무리 과거여도 그냥 cut고요. Read 같은 경우도 조금 독특해요. 현재는 read라고 읽는데 과거는 read가 아니고 read라고 읽으셔야 돼요. Read, read, put, put. 어, 네, put 아닙니다. put입니다. Hurt, hurt. Hurted도 간혹 쓰는 경우가 있지만 얘는 hurt가 보통 원래는 기본형이에요. Hit, hit. 네, 이렇게 얘네들은 어, 바뀌지 않는 경우 하나 더 있어요. 허락하다, let. 많이 쓰이기 때문에 적어드릴게요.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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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이렇게 병, 형태가 변하지 않는 동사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번 꼼꼼히 규칙들 적용해서 보시고 생각나는 동사들 있으면 이걸까 이걸까 한번 찾아도 보시고요. 그렇게 해서 과거형 문제까지 한번 쭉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다음 과에서 또 뵙겠습니다.